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그로스톨 코인인데요. 이 그로스톨 코인 같은 경우는 아직 세력들이 매집하고 나서 수익 실현을 진행하지 않았다. 명백하게 빠져나간 흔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내려오거나 횡보를 한다면 추가적인 매집으로 상승시킬 확률이 훨씬 더 높은데요. 그렇다면 지금 가격에서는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이 48% 정도 됩니다. 그렇다면 조금 더 내려왔을 때는 50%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세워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리퍼리움처럼 언제 정말 크게 발산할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가격대에서는 박스권을 정해놓고 내려올 때마다 조금씩 매집을 하는 형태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포트폴리오 100%를 투자하는 게 아니라 5%에서 10% 정도의 비중을 나눠서 분할로 담으시면서 try를 하시면은 이 5%, 10%가 나중에는 7%, 15% 이렇게 될 수 있는, 저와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5%에서 10%가 10%에서 20%가 넘는 그런 비중이 될 수 있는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시가총액이 가볍고 굉장히 불안하게 움직이는 종목인 만큼 비중을 낮게, 그 비중을 이후에 높은 비중이 되게끔 만드시면 되는 건데요. 이런 리스크 관리부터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전략이 먹히는 장세인지, 2019년에는 어땠는지, 지금 잭슨홀 이후로 시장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부터 여러분들이 그로스톨 코인처럼 세력들이 매집하는 이런 종목들은 어떻게 알아내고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지금부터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잭슨홀 미팅이 계속해서 주목받았던 이유는 작년 잭슨홀 미팅 이후로 비트코인과 전세계 증시가 엄청나게 폭락을 했기 때문인데요. 이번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연설문을 함께 보시면은 필요하다면 추가 금리 인상 준비도 되어 있다. 연준의 정책이 양날의 검이라는 사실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다. 경제가 예상대로 식지 않고 있다는 것을 보고 있다. 명확한 증거가 필요하다. 뭐에 대한? 인플레이션 하락에 대한. 이제는 물가 관련된 주요 지표와 수요 공급 밸런스가 맞아가고 있고 원하는 대로 흘러가고 있고 인플레이션 하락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한다. 그래서 굉장히 앞날이 좋을 것이다. 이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매집을 서서히 시작하셔야 됩니다. GDP가 예상치 이상으로 높았으며 소비도 강력했는데 이러한 모든 것들이 인플레이션 하락을 둔화시켰다. 지난 잭슨홀에서 기대 인플레를 잡지 못해서 계속해서 상승하는 이 시장에서 매파적 발언으로 파월이 엄청난 하락을 만든 게 그 시작이 작년 잭슨홀인데요. 이번 잭슨홀에서도 베이스 자체는 매파적 발언들로 가져가나 마지막에 엄청나게 희망찬 메시지를 함께 주었고 이 5번 발언에서 이제 하락에 기여할 것이라는 연준의 의도대로 흘러가고 있고 이제 그 데이터들이 다음 경제지표에 반영되어 나타날 것이라는 희망찬 메시지를 전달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레이스케일과 SEC의 소송에 대한 판결이 이후에 바로 나왔어야 하는데 또 연기되었습니다. 이것은 이후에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제 미국의 물가 안정이 찾아온다. 골디락스 기대감인데 이 골디락스는 경제용어로 쓰일 때는 높은 성장을 이루고 있음에도 물가가 상승하지 않는 이상적인 경제 상황. 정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먼저 매수를 해야 수익을 더 크게 낼 수 있는, 매수 버튼을 누를 수 있는 사람들만 수익을 내는, 생각 없이 매수를 누른 사람들만 수익이 나는 정말 불장을 의미하는데요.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 모멘텀이 약화되면서 횡보 오래 할 수 있다라는 관점들이 굉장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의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 전까지 시가총액 높은 메이저 알트코인, 왜냐면 비트코인과 커플링이 많이 되어 있다. 비트코인이 움직여야 같이 움직이는 메이저 알트코인들을 제외하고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을 선두로 특정 종목들로 옥석 가리기에 성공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하는 이런 상황이 왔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이 전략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기사들이나 차트 내용들이 정말 시황을 읽는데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것이 분명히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근본적으로 매매를 진행할 때 이 스마트 머니 세력들을 따라서 하는지, 혹시 세력을 생각은 하지 않고 매매를 진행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이 스마트 머니 세력 따라서 수익 내기, 선매수 전략이란 큰손, 세력, 주포들의 투자 동향을 파악하고 이게 블록체인에선 on-chain 데이터로 다 남기 때문에 주식이나 다른 자산시장보다 훨씬 더 쉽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 동향을 파악하고 나서 잠재성과 성장 가능성을 보이는 섹터 혹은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것이 핵심이고, 많은 투자 전문가들 그리고 전업 투자자분들은 모두 스마트머니를 따라서 움직이는 성공적인 투자의 지름길인 이 선매수 전략을 취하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 인증을 보여드릴 건데 이 수익 인증들 제가 어떻게 종목들을 집어내 드렸죠? 스마트머니, 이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엔비디아, 이 AI 반도체 호재로 AI 종목들이 크게 상승하고 그 다음에 채굴 관련 종목들, 여기에 힌먼 연설문이 있었죠. 증권법 규제 이슈에서 자유로워지면서 스택스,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SV 이런 종목들이 크게 상승을 했었는데요. 그 다음에는 미국 관련 코인, 대표적으로 리플 약식 판결이 나옴에 따라서 큰 상승을 진행해줬죠. 그리고 홍콩과 일본 관련된 웹3 종목들이 상승한 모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주말에 비트코인이 큰 변동성이 없는 만큼 금요일 저녁에 하락하다가 상승하면서 그 가격대에서 횡보를 주로 이루고 주말마다 집중하면 80%에서 100%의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알트코인들의 순환 랠리는 2020년부터 반복되어 온 DeFi, NFT, 메타버스, 스토리지, 김치코인 이걸 2년간 반복을 했는데 2023년까지 계속해서 반복되면서 아는 사람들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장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걸 미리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7월 초부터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수익을 냈던 종목들, 우선 하이파이죠. 하이파이 30%, 24%, 51%, 49%, 49%, 48%, 52%. 영상 보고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에서 주말 급등주 받아봤는데 수익이 정말 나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계시고, 7월 중순에 스테픈 22% 주말 동안 잡았던 종목인데 주말 2일 만에 23%의 수익을 만들어냈었죠. 스테픈 26%, 25%, 25%, 25%, 22%, 20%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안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만으로 정말 편하게 수익을 내고 계신데요. 주말 매집주 같은 경우는 딱 2일만 보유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고 짧게 30%, 20%, 크면 50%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내지만 비트코인 SV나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마트머니, 이 세력들의 매집이 크게 진행이 됐기 때문에 70%, 99%, 48%, 47%, 45%, 105%, 99%, 48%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이때 수익 냈을 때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진짜 매집주 대박픽 감사합니다. 이번 매집주는 진짜 수익률 good이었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세력들이 매집하는 것만 따라가도 정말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사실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되는데요. 미국 관련 코인 리플 같은 경우는 리플의 매집 강도 그리고 매집 속도가 점점 빨라짐에 의해서 그 근거로 의거해서 아, 조만간 호재와 함께 정말 큰 상승이 나오겠다. 바로 말씀드렸던 리플 48%, 40%, 52%, 44%, 44%, 48%, 35%. 지금 보시면은 리플 평단가가 600원에서 700원 굉장히 상이한데 리플 같은 경우는 무료정보 공유방 들어오셨을 때 1300원에서 1500원의 평단가를 가진 홀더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제가 이분들 평단가를 정말 저점에 강하게 물 한 번만 타시고 기다리시면 좋은 소식 있을 겁니다. 말씀드려서 매수 평균가를 780원 정도까지 낮추는 그런 과정을 밟았고 결국에는 40%, 50%에서 전부 다 수익 실현하시는 마이너스 50%에서 플러스 50%로 변신하는 그런 경험을 직접 하시고 나서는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 의심도 하지 않으시고 언제 추천 종목 나오는지 재촉하실 정도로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런 현상들은 제가 수익을 낼 수 없었다면, 여러분들한테 수익 나는 종목들을 공유해드리지 않았다면 과연 1400명이라는 사람이 빨리 종목 달라고 재촉을 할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세력들이 매집했고 근거가 있기 때문에 수익을 내는 확률이 정말 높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계속 종목 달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매매를 해보셔야 아, 내가 이전에는 매매를 조금 잘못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매매하면 나도 평생 할 수 있겠다. 이런 부분들을 깨달으실 수 가장 최근에 세력이 정말 크게 매집했던 리퍼리움 258%, 이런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으로도 현물로 250%, 300% 수익을 7일에서 10일 사이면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리퍼리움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수량이 굉장히 적어 보이지만 70%, 80%에서 다들 70%, 80%의 물량을 한번 수익 실현하시고 남은 20%, 30% 물량으로 끌고 와서 300% 수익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이미 수익은 이분은 250% 기준 30만원을 수익을 내셨다고 하면은 이미 수익 실현된 금액이 30만원이 넘는다. 즉 수익 평가 손익의 2배 이상은 다 수익을 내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키드가 적은 대학생 분들부터 재테크를 진행하시는 직장인 분들까지, 그리고 장볼 금액 정도, 이번 주 장볼 비용 10만원, 20만원의 수익을 남겨도 만족하시는 전업주부 분들부터 전업 투자자 분들까지 굉장히 많이 오셔서 이렇게 큰 금액으로 하시는 분들부터 적은 금액으로 매매하시는 분들 모두 상관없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세력이 매집한 종목을 알아내는 방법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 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입장하는 방법 굉장히 쉽습니다. 하단에 있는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이나 정보들, 공유해드리는 정말 귀한 정보들, 악용하는 사람들 때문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번 주 리퍼리움, 이번 주말도 40% 수익, 계속해서 매주 30-40% 이상의 수익을 꾸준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입장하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 매수 바로 하라고 말씀 안 드립니다. 그러나 안에서 어떤 종목들을 공유해드리고 있는지 직접 두 눈으로 보시고 검증하시고 나서 아, 정말 수익이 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드셨을 때 매수하셔도 괜찮으시니까요. 어떤 종목, 어떤 정보들을 제가 공유해드리고 매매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노하우 공유해드릴 때 거기서 좋은 노하우 다 공유받아 가시고 내 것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도 습관적으로 수익 실현하는 그런 투자자가 돼보시길 바랍니다. 문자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초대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신 오늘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세력 매집주에 관한 힌트를 지금부터 드릴 건데요. 잭슨홀 파월 연설에서 인플레이션 2% 목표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이런 발언은 해주지 않았지만 이 하커, FOMC 투표권자인 하커가 금리 추가 인상 반대를 보여주면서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데요. 현재 시장은 금리는 동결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잭슨홀 리스크는 끝났고 상승 모멘텀을 기다리는 비트코인 자체가 크게 상승하기 전까지는 알트코인이 멈칫멈칫 할 텐데요. 이 옥석 가리기에 성공된 알트코인은 엄청난 상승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지금 이 전반적인 하락장에 문제가 되었던 헝다그룹은 거래 재개 신청을 진행하였고 중국은 기준금리를 인하하는 등 경기 부양 시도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눈치를 못 채고 시장에 진입하지 않는다면 이미 다 상승하고 나서 매수하게 되는 그런 불상사를 겪게 될 텐데요. 시진핑이 직접 나서서 주식 투자, 이런 투자를 늘려라 라고 명령을 하고 있는데 이럴 때 여러분들이 같이 매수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주말에 이렇게 비트코인의 상승, 하락이 제한된 상태에서 알트코인만 엄청나게 상승시키는 주말 알트코인 랠리들을 진행하는 시기를 맞이하게 되실 텐데요. 특정 종목들만 이렇게 큰 상승을 하는 장이 열리게 될 테니 옥석 가리기에 꼭 성공하셔야 됩니다. 종목 선택만 잘해도 이미 수익 낼 확률이 80% 이상으로 늘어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근에 250% 상승, 이 250% 수익을 낼 수 있게 해준 리퍼리움과 똑같은 상승 패턴으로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알트코인 총 3가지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이렇게 주봉 추세를 이탈한 상태에서 조정을 끝내고 재차 상승할 준비를 하는 종목과 완전한 하락 추세를 돌파하려고 지금 거래량이 엄청나게 늘고 있는 종목, 그리고 이미 추세를 다 뚫어놓고 기간 조정을 주고서 재상승을 준비하는 종목 총 3가지, 이 3가지 종목들 명단 공유받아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있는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번 보내주셔서 이 옥석 가리기에 성공한 3가지 종목 큰 수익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